어? 아, 어쩔 수 없이 또 우산. 아, 같이 써야겠네. 아, 참. 아, 이거 자동우산 요번에 산 건데. 누나 들어와요. 아, 들어와요. 아니, 그럼 비 맞으면서 갈 거예요? 아, 비도 오는데 감기 걸려. 들어와. 아, 나 진짜 혼자 쓰고 가려고 그랬는데. 같이, 같이 있기 싫은데. 아, 어쩔 수 없이 같이 있어야 돼, 그냥. 아, 빨리 들어와요, 빨리, 제발. 아, <laughs> 아니, 빨리 들어와. 네, 음. 내가, 내가 들게요. 누나 뭐 키 작으니까 내가 들지 뭐. 아, 진짜 내가 우산도 씌워주고 아주 그냥 복 터졌네, 복 터졌어, 그냥. 아, 참. 아, 아, 조금 더 가, 가까이 들어와요. 누, 누나 이렇게 씌워주느라고 내가 어깨 다쳤잖아. 아이, 뭘, 무슨 생각, 뭐 또 무슨 생각, 생각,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. 지금 말도 안 나오네. 들어와요, 더. 내가 이렇게 좀 이렇게 할, 할게. 하, 미치겠네. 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, 음. 아, 어. 어, 아, 나, 나도 뭐 이쪽으로 집에 가니까. 누나 뭐 버스 정류장까지. 아, 너 목소리가 커요? 아, 알았어. 누나, 그 버스 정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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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니, 목소리가 크다고 하니까 귀에다 대고 내가 속삭이려고 한 거지. 뭘 내가 그냥 일부러 그런 건가, 참. 뭘 틈만 보이면 뭐 내가. 나 아무 짓도 안 하는데? 아무 짓도 안 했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조, 조, 조용히 말할게, 조용히 말할게. 어. 아, 그러니까 누나는 어, 버스 정류장으로 가는 거라고요? 음, 그럼 내가 거기까지 데려다 줄 거야. 음, 그럼 내가 이쪽으로 가서. 아니, 언제는 또 조용히 말하라며. 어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음. 어, 음. 와, 진짜 내 이- 아, 이유민 진짜 많이 죽었다. 이렇게 우산도 씌워주고. 아, 진짜 복 받은 줄 아세요. 네, 진짜 몇 번 말하지만. 알았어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알았어, 알았어. 죄송합니다. 들어오세요. 응, 너무 좋아. 누나 가지마. <laughs> 알았어, 영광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음, 같이 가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. 하, 음. 어, 근데 누나 뭐 어디 가야 된다고 하지 않았어요, 아까? 그치? 근데 우산 있어요? 우산 없잖아. 어떻게 가져가려고? 아, 아, 또 어쩔 수. 누나 그러면 잠깐 우리 집 가서 내가 우산 다른 거 줄 테니까 잠깐 내 방으로 가- 아니, 우리 집으로 가요. 응. 내 우산 많어. 나 우산 세 개인가 있어. 누나 하나 빌려줄게. 응, 응, 응. 어, 내 방 안에 있거든? 침대 옆에 있을 거야.
아니, 나 우산 좋은 거 써요. 좋은, 원래 좋은 우산은, 어, 이렇게 간, 뭐야, 원래 좋은 것들은, 보물 같은 것들은 이렇게 소중히 간직하잖아. 아, 내가 좋은 우산 사서 내 침대 옆에다 놔둔 건데 그게 뭐, 뭐, 어, 음. 어, 두 개 다 거기 있어. 어. 아, 그러니까. 아, 비 맞고 갈 거예요, 그러면? 아, 이거는 너무 헐거워서 이거, 이거 줄 수가 없어. 이거는 너무 무거워, 우산이. 아니, 작아, 작게 생겨도 이게 무, 무거운 거예요. 내 간신히 들고 있잖아, 봐봐. 어, 내 방 가서, 아니, 내 우리 집 가서 그 우산 하나 줄 테니까 가자. 응. 아, 참. 어쩔 수 없이 또, 또 내 방을 또 공개해야 되네, 또. 또 내 침대 또 이렇게, 어. 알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누나 입구에 있고 내 가지고 나오면 되잖아. 응. 그쵸? 어. 그러니까. 아, 틈을 안 주네, 진짜. 응. 아, 참. 누나 근데 안 추워요? 아, 춥죠? 아, 멋부리다 얼어 죽어, 진짜. 왜 그러고 다녀? 치마 봐, 완전 짧아. 어, 이런 걸 입고 다녀요, 왜? 아니, 아, 좀 이런 거 입지 마요. 아, 뭐, 다 얼어 죽을라, 진짜. 아, 진짜. 아, 나 진짜. 아, 맨날 이렇게 입고 다녀. 짜증나게. 아니요, 아니요. 어, 다 왔다. 잠깐만. 다 왔으니까. 내가 가서 우산 가져오려고. 잠깐만, 누나 너무 추워 보여. 누나 차 한 잔 마시고 갈까? 어? 차 한 잔 마시고 갈래요? 따뜻하게 차 한 잔 마시고 가면 어, 좀 좋을 것 같아. 누나 왜냐면 너무, 누나 너무 야하게, 아니 너무 짧게 입었어. 너무 노출이 심하다고. 얇게 입었어. 그래. 응. 가서 차 한 잔 딱 하고 가는 거야. 차 한 잔 딱 하고 우산 줄 테니까 가지고 가요. 내가 차까지 내려준다 진짜. 아휴, 내가 진짜 누나 뭐가 예쁘다고 진짜. 아니 올라가서 나 진짜 좋은 차 하나 사다 놨거든? 그거 같이 마셔요. 어, 가, 같이 마시자. 어, 마셔, 마셔줘 제발. <laughs> 아니 마셔줘. 응. 아, 아 원래 좋은 차들을 같이 마시면서 좀 온기를 나누고, 어? 그렇게 해야 뭔가 이렇게 면역력도 생기고 뭐 뭐라는 거야. 아무튼 아무튼 가요. 어, 한 번만, 한 번만. 어, 아, 알았어요. 우산 가져올게. 알았어. 우산 가져올게. 아, 참 틈을 안 줘. 어, 재채기했다. 대박, 이봐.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아이, 뭘 사례 들린 거야. 일로 와요, 빨리. 아, 일로 와, 빨리. 와요. 아, 참. 어? 막 따라오네? <laughs> 어? 거, 어? 거부를 안 하네? <laughs> 알았어요. 자, 자, 올라가자. 응.
누나 한 잔 마셔봐요. 응. 아, 좋다. <laughs> 왜, 왜, 왜? <laughs> 뭐가, 뭐가 변태 같아. 아, 인정, 인정. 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응, 나도 좀 변태 같았다. 아니, 누나가 틈을 안 주니까. 아, 틈 좀 줘요. 비축구 좀 들어가게. <laughs> 뭘 들, 뭘 들어가다니. 아, 진짜. 내가 뻔히 좋아하는 거 알면서 진짜. 아, 뭘 장난이야, 장난 아니야. 장난이면 진짜 내 집에, 내 방에 이렇게 오게 했나? 지금 떨려 죽겠구만. 아, 그럼 떨리죠? 안 떨려요? 아, 아, 잠깐만. 아, 이걸로 좀 가려요. 아, 가려. 다 보이잖아. 아, 나 누구 죽일 일 있어요? 오늘 잠 못 자게 하려고 아주 그냥. 아, 빨리 가려요. 아, 물론 더 보고 싶, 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아, 뭐 나 이상한 사람을 만들어. 아, 그래, 더 보고 싶지. 보고 싶기만 하겠어? 저기 침대도 있구만. <laughs> 아, 그러니까. 아, 진짜. 누나 옷 하나만 두고 가면 안 돼요? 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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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니야, 그냥 누나, 누나를 느끼고 싶어서 막 그런 거지. 아, 원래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약간 변태적으로 하는 게 원래 그런 거예요, 원래. 어. 아, 누구나 사람은 다 변태적인 게 있겠지. 음. 난 누나 향을 좋아하니까. 알았어요. 아, 정차라. 아, 네, 드세요. 아, 진짜 좋죠. 향기 진짜 좋죠, 이거. 어. 아, 이거 친누나가 여행 갔다가 사온 건데, 어. 되게, 누나 좀 줄까요, 그러면? 음, 괜찮아. 좀 가져갈래요? 아, 아니면 가끔 와서 차 마시고 갈래요? 그, 그래도 되는데. 음, 그랬으면 좋겠다. 가져가지 말고 생각날 때마다 마셔, 마셨으면 좋겠다. 어, 일이삼사, 일이삼사. 일이삼사 별샵. 어, 아, 비밀번호, <laughs> 비밀번호. 네, 비밀번호 일이삼사 별샵. <laughs> 언제든지 누르고 들어와요. 내가 샤워를 하고 있던, <laughs> 내가 잘 못 벗고 잠을 자던. 아, 내가 원래 잘 때 옷을 벗고 자거든, 누나. 아, 물론 속옷은 입고 자지. 음. 아, 보여줄까? 내가 어떻게 자고 자는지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음. 일이삼사 별샵 이거 누르시고 언제든지 들어오시면, 네, 누나 마치 여기가 누나 방인 것 마냥 그렇게 행동을 하셔도 아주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샤워하고 가셔도 되고.
알았어요. 응, 알았어요, 알았어. 아, 그러면 어떡해. 아니야, 알았어요. 음. 어, 맞아요, 진짜야. 아, 진짜 맞아. 비밀번호 맞아. 아, 뭐 어때, 누난데. 왔으면 좋겠는데 막 새벽에도 오고. 근데 술 먹고는 오지 마요. 술 먹고 오면은 안 돼. 술 먹고 오는 건 안 돼. 음. 안 돼요. 그거는 나도 감당 못할 것 같아. 음, 나쁜 생각 들 것 같아서 그거는 나는 싫어. 그러니까 누나 맨정신에 그때만 딱 오는 거. 안 돼. 진짜 술 먹고는 오지 마요. 안 돼. 아, 그 맨정신이 아니잖아. 어, 안 돼. 그때 나는 나를 못 믿기 때문에. <laughs> 아, 당연히, 당연히 함부로 하지 않지. 아, 근데 알았어요. 음. 아무튼 알겠죠? 일, 이, 삼, 사, 팔, 샵.